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폭우와 장마와 산사태와 여러 가지 재난 가운데에도 주님의 교회 성도들을 한 주간 동안도 주님의 품 안에 아버지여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셨다가 이 시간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앞에 마음과 성품과 우리의 인격을 다하여 하나님을 예배하며 송축하오니 이 자리에 임재하시고 영광 받으시옵소서. 이 시간도 주의 이름으로 예배하는 이민족 온 세계 교회 곳곳마다 그리스도의 충만한 은혜와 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예배를 홀로 영광 받으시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일어나셔서 사십사 장 찬송입니다. 사십사 장입니다. 지난 이래 동안에 예수 인도했으니 주의 전에 모여서 감사 찬송합니다. 가장 복된 이날은 하늘 안식표로다. 가장 복된 이날은 하늘 안식표로다. 주의 공로 힘입어 주의 부르심 뵐 때에 화목하게 하시고 죄를 벗겨주소서. 세상 걱정 버리고 은혜 받게 하소서. 세상 걱정 버리고 은혜 받게 하소서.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러 왔으니 어린 중에 계시고 영광 나타내소서. 기쁜 하늘 잔치에 참여하게 하소서. 기쁜 하늘 잔치에 참여하게 하소서. 주의 기쁜 복음을 모두 듣게 하시고 주의 은혜 베풀어 위로하여 주소서. 주님 오실 때까지 이날 지키리로다. 주님 오실 때까지 이날 지키리로다. 아멘.
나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주님의 교회 비전선언 고백. 주님의 교회는 영혼을 주님께 인도하는 일에 최고의 가치로 삼으며 전도 소그룹과 제자 훈련을 하여 지역과 민족 세계 복음화를 이룬다. 마가 다락방 백이십 명 영적인 부흥과 영혼 구령 위해 땅과 눈물, 시간과 물질, 생명을 들여서 우리 인생 최고의 그리스도의 계절을 맞이하기 위해 우리의 생명을 드린다. 아멘. 다 같이 앉으시고 팔십팔 장 부르신 후에 강창환 목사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내 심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신 구주 예수 예수님은 아름다워라. 산 밑에 백합하여 빛나는 새벽 주님 영원할 길 아주 없도다. 내 맘이 아플 적에 그 위로 되시며 나 외로울 때 좋은 친구라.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의 모든 염려 이 세상 고난 주님 항상 같이 하여 주시고 시험을 당할 때에 악마의 계절 즉시 물리치사 나를 지키네. 온 세상 날 버려도 주 예수 안 버려 끝까지 나를 돌아보시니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을 다하여서 주님을 따르 길이 길이 나를 사랑하리니 물불이 두렵지 않고 창검도 겁없네. 주는 높은 산성 내 방패시라. 내 영혼 먹이심은 그대 뿐이고 나 친히 주를 뵙기 원하네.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아멘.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거룩하고 복된 주일 저희들 주님 전에 함께 모여 이 시간 예배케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멘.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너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고 하신 주님, 저희들 곤고하고 힘이 들어 부르짖을 때 복된 자리에 있게 하여 주시고 주의 능력과 역사하심을 나타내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죄로 찌들어 있는 우리의 심령들을 믿음으로 말씀으로 기도와 찬양으로 열어가며 어려운 가운데서도 일어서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능력과 역사하심을 나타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올여름은 유난히 덥습니다. 여름이 시작되기 전 더위가 예년보다 더 덥다는 것은 기상청에서 예보가 돼서 이것을 명심하고 위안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 더위와 또한 장마, 습도에 저희들 지치지 않게 하여 주시고 건강함으로 이 무더위와 여름을 잘 이겨낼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지금 프랑스 파리에서는 지구촌의 대축제인 올림픽 경기가 지금 열전에 돌입하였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모처럼 지구촌이 화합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이 속히 종식되게 하여 주시고 이스라엘과 하마스의 전쟁도 속히 종식되어서 지구촌이 평화가 정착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올림픽에 참가하는 각국 모든 선수들과 임원들, 관계자들을 지켜주시고 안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 모두가 국익을 위해서 선전에 거듭을 해갈 터인데 우리 선수들도 지켜주시어서 주님 좋은 소식들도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 시간 말씀 전하시는 목사님 기름 부어주셔서 선포되는 말씀을 통해 우리의 심령이 새로워지고 변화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배를 돕는 손길들과 주의 전을 청소하는 손길들, 또 주방에서 봉사하는 손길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 시간 예배드린 우리 모두를 사랑하사 주의 백성으로 삼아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을 죄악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다니엘서 일 장 팔 절부터 이십일 절입니다. 신약성, 구약성경 천이백삼십일 페이지입니다. 다니엘서 일 장 팔 절부터 이십일 절, 구약 천이백삼십일 페이지입니다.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 하나님이 다니엘로 하여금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신지라. 환관장이 다니엘에게 이르되 내가 내 주 왕을 두려워하노라. 그가 너희 먹을 것과 너희 마실 것을 지정하셨거늘 너희의 얼굴이 초췌하여 같은 또래 소년들만 못한 것을 그가 보게 할 것이 무엇이냐. 그렇게 되면 너희 때문에 내 머리가 왕 앞에서 위태롭게 되리라 하니라. 환관장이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를 감독하게 한 자에게 다니엘이 말하되 청하오니 당신의 종들을 열흘 동안 시험하여 채식을 주어 먹게 하고 물을 주어 마시게 한 후에 당신 앞에서 우리의 얼굴과 왕의 음식을 먹는 소년들의 얼굴을 비교하여 보아서 당신이 보는 대로 종들에게 행하소서 하매 그가 그들의 말을 따라 열흘 동안 시험하더니 열흘 후에 그들의 얼굴이 더욱 아름답고 살이 더욱 윤택하여 왕의 음식을 먹는 다른 소년들보다 더 좋아 보인지라. 그리하여 감독하는 자가 그들에게 지정된 음식과 마실 포도주를 제하고 채식을 주니라. 하나님이 이 네 소년에게 학문을 주시고 모든 서적을 깨닫게 하시고 지혜를 주셨으니 다니엘은 또 모든 환상과 꿈을 깨달아 알더라. 왕이 말한 대로 그들을 불러들일 기한이 찼으므로 환관장이 그들을 느부갓네살 앞으로 데리고 가니 왕이 그들과 말하여 보매 무리 중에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와 같은 자가 없으므로 그들을 왕 앞에 서게 하고 왕이 그들에게 모든 일을 묻는 중에 그 지혜와 총명이 온 나라 박수와 술객보다 십 배나 나은 줄을 아니라. 다니엘은 고레스 왕 원년까지 있으니라.
아멘. 임마누엘 찬양단 찬양으로 영광 돌리겠습니다.
아멘. 아멘.